Utility and Green Energy 관련주 오 종목. 넘버 일. 한국전력 목표주가 삼만 삼천 원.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영업이익은 UAE 원전 관련 십억 달러 규모의 추가 충당금 반영에도 불구하고 이 점 사조 원 사십일 퍼센트 요이를 기록했다. 향후 유에이이와의 합의에 따라 이 비용이 환입되어 수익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존재한다. 이천이십오 년 연결기준 매출액은 구십육 점 칠조 원 이 점 구 퍼센트, 영업이익은 십오 점 영육조 원 팔십 점 사 퍼센트로 예상된다. 환율 상승 삼십이 원 달러에 따른 이익 증가분은 유가 아홉 달러 배럴 하락 및 석탄 가격 하락 열네 달러 톤 하락의 효과로 대부분 상쇄될 전망이다. 배당 측면에서 이천이십사 년 주당 배당금 디피에스는 이백십사 원 배당 성향 십육 점 사 퍼센트이었으나 이천이십오 년 별도 순이익 육 점 일조 원과 동일 배당 성향 가정 시 디피에스는 천칠백오십 원으로 배당 수익률은 칠 점 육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. 주가는 실적 개선에도 불구하고 배당 관련 불확실성으로 상승이 제한되었지만 이천이십사 년 배당 결정으로 이러한 불확실성은 완화되었다. 다만 사채 발행 한도 축소 및 전력망 투자 확대 등을 고려하면 유가 급락이나 전기요금 추가 인상이 필요할 수 있다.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 유가 급락이 없으면 사 분기 전기요금 인상 가능성이 있으며 이에 따른 피비알도 영 점 이구 배에서 재무구조 개선기였던 과거 수준 영 점 사오 배에 근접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.